아파, 아프다고, 아파, 아프다고, 아파, 아프다고, 아파, 아프다고, 아파, 아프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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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프다고.
아파.
해명체 무한발기 대승샷 10% 진출한단 정력대장 세브란스에서도 포기한 현병샷 결국 고자가 되어버렸네. 특수고자샷 특수 장로 고자샷 장로 현병 고자샷 현병 리모컨트롤 먹기 특수고자샷 특수 장로 고자샷 장로 현병 고자샷 현병 리모컨트롤 먹기 음경괴사박이 부정되었네.
왜 돈이 난 어지러 더 클럽 집단 한 남자로 만들어버린 songwriting 팬팅 burn it up 똑같은 기분 파리로 반복된 것처럼 흔들어 꼭 그만 훔쳐 약사들 앞에서 대답해 병신이 뜸들여 눈치 없는 새끼 귀여운 새끼 지겨운 새끼 겁쟁이 bitch 새끼 snitch 새끼 떡인 척한 영민이 새끼 업재미 멋쟁이 여자 패지 마치지 every authentic한 내 친구들과 이제 볼일 없겠지. 마이크 재준 king with me 우리 물어봐 who you 마지막이야 나가 뒤지기 싫은 건지 you do no friends in this.
그리고 지금 그 쓸쓸한 공간을 홀로 떠돌며 청소하고 있는 가수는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무한한 시간 알갱이 전화를 노래라는 것을 흥얼거리고 있었습니다.
얘들아, 근데 폴가이즈 하는데 저격이 없다. 다 현생 살러 갔나?
내 사랑을 보았어요. 그녀 곁으로 날아갔죠. 그건 굳어진 시간의 조각. 시간이 아름다운 무늬를 쓰다듬어요.
걔 쫀득쿠키 걔는 네, 모르겠네요.
얕은 바람에 진흙처럼 보드라운 그 무늬를 그렇게 흥얼거리며 그는 여느 때처럼 좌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진위를 판별하는 무료한 작업을 이어가는 중이었습니다.
이제 저격도 귀찮아요. 아, 방송은 보고 있는 거지? 그지?
1만 개의 시간 알갱이가 흐르기 전에는 그리고 지금 그 쓸쓸한 공간을 홀로 떠돌며 청소하고 있는 가수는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무한한 시간 알갱이 전의 유산인 노래라는 것을 흥얼거리고 있었습니다. 내 사랑을 보았어요. 그녀 곁으로 날아갔죠. 그건 굳어진 시간의 조각. 시간이 아름다운 무늬를 쓰다듬어요. 얕은 바람의 진흙처럼 보드라운 그 무늬를. 그렇게 흥얼거리며 그는 여느 때처럼 좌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진위를 판별하는 무료한 작업을 이어가는 중이었습니다. 1만 개의 시간 알갱이가 흐르기 전에는 그리고 지금 그 쓸쓸한 공간을 홀로 떠돌며 청소하고 있는 가수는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무한한 시간 알갱이 전의 유산인 노래라는 것을 흥얼거리고 있었습니다. 내 사랑을 보았어요. 그녀 곁으로 날아갔죠. 그건 굳어진 시간의 조각.
아니, 누가 잡았어. 아. 잠깐, 누가 카톡으로 뭐
시간이 아름다운 무늬를 쓰다듬어요. 얕은 바람의 진흙처럼 보드라운 그 무늬를. 그렇게 흥얼거리며 그는 여느 때처럼 좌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진위를 판별하는 무료한 작업을 이어가는 중이었습니다.
단톡티를 낸다.
1만 개의 시간 알갱이가 흐르기 전에는.
같은 타이밍에 같은 이모티콘을 보낸다. 맞네. 아, 밴할까? 아. 꿈에서 본 누나. 나이승 재승샷. 유카미카. 유카미카 나이승 재승샷 꿈에서 본 누나 4명.
다들 나와. 나와 빨리. 말 안 하면 밴할 거야. 나와. 재생샷 할 때 어에이 아니고 말해봐. 너네 그럴 거야. 자꾸 이모티콘으로 도배할 거예요. 말해.
Wonderful life. Everything's spinning and changing around, and I met you by any chance. Let's jump in this loop called unknown.
예쁘게 입으려면 따뜻하게는 못 입는데.